들어가면 안 되지, 노래. 자, 이제 여기 지금 우리 이제 천막 당사 있는 데랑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아침 먹을 시간이네. 벌써 6시 반입니다. 해가 떴습니다, 여러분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잠을 깨라. 하나님이여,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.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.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. 할렐루야. 새벽 좀 깨워보자.
약 300m 앞 신호 위반으로 시속 50km
민주당은 여기 천막 당사에서 지금 이제 당무회의를 하죠. 겁나 많은 사람들이 있죠. 오늘도 결판 안 나면 진짜 이번 주말에는 한 1000만이 나올 거야. 1000만이. 기대해봐. 기대해보라고. 기대해봐 진짜. 지금 경찰들이 지금 새롭게 전진 배치되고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뭔가가 발표가 있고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경찰이 아까보다 2배가 더 많아졌어. 2배가 더. 경찰이 한 2배가 더 많아졌어요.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죠. 서울 지리를 왜 이렇게 잘하냐고. 물론 이제 서울에서 오래 산 것도 있지만 어찌됐든 제가 태어난 곳에서부터는 거기서는 19년 뭐 살았지만 이제는 서울에서 올라와서 산 지는 뭐 30년 넘잖아요. 33년이 다 되는데. 그래도 알고 있고 뭐 이제 예전에 회사 한번 살려보겠다고 택시 운전해가지고 그래서도 졸라 잘 알죠. 여기가 이제 경복궁 옆길이에요. 윤석열이 아니었으면 여기는 축제의 길이 됐겠죠. 아, 아니지. 또 김건희 때문에 또 이상한 길이 됐을 수도 있어. 여러분들 그 김건희에 얽힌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좀 궁금해하시고 하시는데 제가 다 털 수는 없고 열린공감 TV 가서 좀 들어보세요.
잠시 후 연수구
경짜장 썰전 이런 거 한번 재밌는 거 많이 털을 수 있어요.
벌써 저기 열렸잖아요. 저기 봐봐. 저기 열렸잖아. 벚꽃 피었잖아. 벚꽃 피었네. 여기다 이제 사랑채 주차장에다 주차하고 이쪽 구경 보통 하는 거예요.